여치. 안도현. Sansi에 와서 여름 내내 여치 우는 소리를 듣습니다. 여치에 대해 시를 써보겠다는 욕심이 내 마음속에서 찌릿찌릿 그래서 생겨난 것입니다. 나는 아직 그 풀숲으로 들어가 본 적은 없습니다. 왠지 두렵고 또 부끄럽기도 해서요. 한번은 풀숲 근처에 오래오래 서 있었는데 그날은 여치 우는 소리를 잠깐도 듣지 못했거든요. 여치는 밤이 깊어야 뜨는 아련한 별처럼 웁니다. 타고 앉은 풀잎을 앞다리로 긁어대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여린 날개로 상심한 애인의 가슴을 문지르는 것 같기도 합니다. 물론 곤충 도감에는 나오지 않는 이야기지만요. 한 마리가 울면 여러 마리가 한데 덩달아 우는 내가 책을 읽는 동안에는 들리지 않다가도 책장을 덮으면 내 귓가에까지 바짝 다가와 울어쌓는 여치의 마을에 나는 잘 왔다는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쓰는 시라는 것, 아마 여치 우는 소리를 닮으려는 인간들의 꿈의 부스러기가 아닐는지요.
여기서 여름을 보내고 가을도 겨울도 또 다른 봄도 보내고 나면 내년 여름쯤엔 내 시에도 여치 우는 소리가 날지 누가 압니까? 그런 일이 생기지 않는다 해도 할 수 없는 일이고요.